집에서 즐기는 강아지 머드 홈스파 two-in-one 강아지 보령머드팩 샴푸를 소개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튜브 채널 강형욱의 보듬TV에서도 소개되었던 비알머드 릴리프 머드샴푸 for Dogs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 이 제품은 수입산 머드 원료가 아닌 다수의 논문에서도 소개되어 우수성이 입증된 국내산 보령머드가 10만 ppm 10%가 함유되어 있습니다. 또한 견주를 위함이 아닌 후각이 예민한 강아지들에게 자극을 줄이고자 인공 향료를 전혀 첨가하지 않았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아지의 냄새가 잘 잡히더라고요. 또한 사람 피부보다 더 얇고 민감한 반려견의 피부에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도록 화학제, 계면활성제 등 20가지 주의 성분을 배제하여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하답니다. 또한 피부 1차 자극 테스트에서도 자극을 유발하지 않는 무자극성 판정을 받아 자극 걱정 없이 강아지 목욕이 가능하며 자연 유래 96.24%의 순한 성분이며 특허받은 11가지 자연유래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목욕 후에 부드럽고 윤기나는 마무리감을 선사해줘요. 또한 샴푸와 머드팩을 동시에 사용 가능한 two-in-one 강아지 보령 머드팩이라서 애견샵을 가지 않고도 집에서 홈 care가 가능하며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5분 이상 제품을 듬뿍 도포해 주는 것이 좋답니다. 또한 강아지들이 애견샵을 가게 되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데요. 그러한 스트레스 없이 집에서 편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. 여러분도 건강하고 순한 목욕을 원하신다면 이 비알머드 릴리프 머드 샴푸 for Dogs를 꼭 사용해보세요. 강아지 모질은 물론 발사탕 횟수가 현저히 줄 거예요. 또한 사용 후 죽은 털만 잘 빗어주시면 완전 머리빨 말고 멍빨 사실 거예요. 그럼 남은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세요. 둘이도 많이 예뻐해 주시기 바랍니다.